말한 대로 된다. 나는 반드시 잘 된다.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기에 평생토록 어마어마하게 우리 가정과 교회와 우리 자녀들이 잘 된다. 나는 활짝 열렸습니다. 예수님을 잘 믿고 나는 반드시 천국 갑니다. 천국 갑니다. 사방이 막혀있고 길이 안 보여도 걱정하지 마세요. 실타래처럼 슬슬 풀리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. 영권, 물권, 인권 한 방이면 해결됩니다. 하나님이 때를 주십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말고 가슴에 희망을 품으세요. 희망을 품으세요. 하늘 소망을 부여잡고 하나님 반드시 기적을 일으킵니다. 반드시 잘 될 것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